제가 목을 쓰는 직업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계속 겪어보니까 결국 목은 쉬는 게 답이야. <laughs> 결국에 목은 뭐 프로폴리스, 목에 뭐 아무리 좋다는 그런 거 도라지청 막 이런 거 다 먹고 관리하고 해도 결국에 많이 쓰면은 닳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 최근에 좀 방송을 너무 길게 하나 싶기도 하고, 근데 말을 많이 하거나 그런 건 또 아니어가지고 모르겠네. 최근에 너무 많이 많이 했나? 일정표를 쓱 본다. 아, 아 최근에 방송을 좀 많이 하긴 했네. 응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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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저는 목 관리를 위해서 학교에서도 하루 종일 말을 안 해요. 목 쓰는 직업이야? <laughs> 어? 어, 목을 쓰는 직업이야? 관리 꼭 해야 해? <laughs> 아, 관리 그만해. 음, 사람은 만나야지 그래도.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